다시 테스트를 할 때 예전과 같이 이렇게 이탈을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지지를 하면서 한번 올려주었죠. 그래서 바닥권에서 어, 쌍바닥을 찍고 그리고 이십일선 이격을 좁히면서 다시 지지를 해준 라인이기 때문에 지금 라인에서는 웬만하면은 여기 전저점 이탈하지 않는 이상 상승 지속 가능성이 매우 높은 라인입니다. 왜냐하면은 한번 프랙탈을 깼죠. 예전에 지켜져 왔던 이런 프랙탈 이십일선 이탈 후 다시 하락, 그리고 지금 여기서도 돌파 후 이십일선 터치, 이번에는 반등 성공으로 해가지고 이전에 이, 이어왔던 프랙탈을 깨면서 어, 저점도 한번 높여주면서 상승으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게 그리고 저점을 한번 높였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길게 이어져 온 하방 채널에서 지금 상승 국면으로 지금 벗어나려고 하고 있으니까 지금 라인은 굉장히 타점 잡기 매력적인 구간이다 라고 체크를 해보시면 됩니다.